안녕하십니까. 함수의 미분에 대한 주제로 발표할 강원과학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임윤재입니다. 이번에 저는 두 가지를 발표할 것입니다. 먼저 함수의 미분 파트에서 유리함수의 미분 방법을 간단하게 유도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매개 변수로 이루어진 함수의 이계도 함수를 구하고 나아가 삼계도 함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를 위와 같은 방법으로 분리하여 표현합니다. 이는 곱셈 미분법을 적용하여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prime을 구하기 위함입니다. 곱셈 미분법을 적용해 줍니다. 앞의 식을 다음과 같이 이항시켜 줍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우변을 정리합니다. 양변을 지엑스로 나누어주면 증명이 완성됩니다. 물론 여기서 지엑스는 영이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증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개 변수의 삼계도 함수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에프티와 지티로 표현된 에프엑스와 와이를 설정합니다. 각각을 t에 대해 미분합니다. 여기서 일 계도 함수인 dy dx를 구해줍니다. 이 계도 함수를 구하기 위하여 식을 보시는 것처럼 조작해줍니다. dy dx는 x에 대한 함수가 아닌 t에 대한 함수이므로 분모의 dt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식이 완성되었습니다. 각 부분에 알고 있는 값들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값들을 대입하고 미분할 때에 유리함수의 미분이 사용됩니다. 이제 삼계도 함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이계도 함수와 비슷한 방법으로 식을 조작해줍니다. 이계도 함수를 알고 있으니 값들을 대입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식을 조작하여 n계도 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